렉시 업데또 됐어요. 매크리 상향 먹었음. 나도 맥크리 해봐야지. 다들 맥크리 니까와 no. 맥크리 존나 빨라 픽하는 거. 싫어? 야 맥크리 할래 다들. 야네. 리 할래 맥리 맥크리 맥리 맥크리 가 <laughs> 아싸. 아이드비셔님이 있다고? 가즈와 <laughs> 우리 바티스트 진야타네 저합1인데 오 oh, 상대.. 위도우 <laughs> 맥크리 위도우 맥크리 와저 긴장이 되글긴 한데 위도우 위도우 라이타 위도 라이타 맥크야 맥크리 돼 맥크리 돼아니네아니네아니닛돼 나이스 이 땡큐 네 맥크리 돼 <laughs> 킬링 l 링 i 링 g 링 i 링 i n g killing, k i l l i n l l i n g killing, killing, k i g k i 라 i n g killing, k i l g k i g

哦呀，哎、oh, yeah.，你错了。莫伊拉，莫伊拉喽，莫伊拉喽。哎，好兄弟。加油，哥！扛木扛木扛扛扛扛扛扛扛。来来，努贝来努贝来努贝尔来我来我来我来我。 오 아니 돼. 아니 돼. 젠 라이트. 젠 라이트. 젠 라이트. 젠 라이트. 챔피언 챔피언 챔피언. 어디 있어? 다 커버. 쾅쾅 푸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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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쾅 푸쉬. 젠라이트 젠라이트. 오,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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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

Don't talk, don't talk. Nice line one, line one, let you one, let one, leach one! Back on, back lucio Oh you want you to see that 라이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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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오 마이 갓! 맥크리 그오 마이 갓! 아니 맥크리 왜 이렇게 좋은데? 뭐야? 개사기잖아왜안 하냐? 컴온! 이거 이 던지고 평평 이렇게 몽샷이랑툭백이 맞추니까 죽던데요, 저 난사도 아니야 심지어 말이 안 돼. 애 반져. 메크 메클 없크요 메클 니어요안 했대 안 오케이. 오른쪽. 오, u d fucked. 라인 배려 봐. 왜왜 왜. 잘해라 잘해라. 잘해라 이도 o 이 d o 자려 i n 나자은촬영라촬라은촬라은 촬영은 촬영은 촬자은려영은촬자은 촬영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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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촬영오 촬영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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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려잘려자해 잘해, 잘 나왔어 잘해, 잘해, 잘온 오마이갓, 오마이갓! 왜 그래, 왜 그래, 왜 그래, 오야? 왜 그래, 하이딩, 메이빙? 어, 이도메, 이도메, 이도게 붙잡혀? 왜 그래, 왜 그래, 왜그왜 그래, 왜 그래, 왜왜 그래, 왜왜 그래, 왜 그래, 왜 그래, 베도 메이도 메이 개볼 오이쪽 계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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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임 페리어 봄 라임 페리어 봄 아무도 안어저오 마이 갓오 마이 갓 햄메메메 알아 아해야돼아해야돼

오, 인디티 오케이. 빠이 오케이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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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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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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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
아녕한번씩가위도우맨 비켜봐 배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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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쪽 가가배 해피 해피. 로자로 What the fuck? 와. Wow. <laughs> 레전드. 이도 타. 한 조가 뭐, 쪼그 따거나 뭐 해줘야 돼 하는 게 없어. 위 도들래. 한조한조타위 도들래. 킬고 킬고. 위 도들. 이놈이놈이놈 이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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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e k 베리 w w 베리 e e 베리 u we 이 e e you, 이 e see you. Very, v e 이 y v e 이 y v e 오 y 이 e r y 이 e r y 이 e r y very, 이 e r y v 빅 r y 이 e r 이 v e 이놈이 e r y very, v e r 한조 e r y very, very, v 맥크리 1x2 리 1x2 외도 왼쪽 죽쪽 뒤쪽 시발 에임 어떻게 이긴 어야 죽겠다 말이 안 되잖아 킬로가 아예 안 뜨는데 한조 제국수데 어이? 라이터 맥크리x2 자리놀이x3

위도 t 위도 t 위도 라이트탑 좀. 킬 플리즈 킬 플리즈 나이스 나이스 라인 Where s h e where s h e Nice, nice, Ryan, p i c t 이 r e it, picture, picture, picture. Sorry, <hansho>, 독립레이, 한조 탑라이 한조 탑라이 한조 탑라이 라이온, 라이온, 레일 라이 와우, 한조 라이 한조 라이 타는 라이뭐 오야, 한조 탑 라이온, right. 한조 탑 라이온, 한조 라이 한조 탑 라이온, 이 한조 라이 <해>. hey, 한조 탑라이 한조 이 한조 라이 한조 라이 한조 라이 한조 라이 한조 라이이 한조 한조 킬! 킬 한조 플리즈! 어이 뭐.. 뭐하는 거야 혼자 어디 보고 있는 거야 대체 킬이 안 나와 한조 야 잘하네 잘하네 맥퀼 맥퀼 옆살 맥퀼 옆살 한조 다 한조 다 한조 다 위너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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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암탉스 암탉스 파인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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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컴 이어 컴이 펜드, 펜드, 맥크리, 펜드, 맥크리. 자, 댐. 오케이, GG. 개신! 오, 마이 갓, 한조. 야, 한조, 시 x 이거 어있어 범인, 잡았다, 요놈이다, 이건. 나 아, 하는 거 보자, 진짜, 얘. 와, 나 이제 얘 하는 거 보자. 와, 나 이제 이게 답답해. 죽는. 중... 이 한조가 왜 땅에서 기어다니는 거야? 이해가 제일 안 돼, 나는. 야 오른쪽 이층에 애들 다 있는데 왜 자꾸 왜 1층에서만 있냐 대체? 이해가 안 된다. 저거 그냥 오른쪽에 올라가서 때리면 되는데 왜 여기 기어다니는 거야 대체? 왜 여기 있는 거야 한조야 어? 내가 따줬잖아 맥크리. 왜 여기 있어? 왜 이렇게 사려? 뭐, 아 뭐해 아니 야타를 왜 때리는 거야? 친구야 저거 진짜 한 번만 제발! 와우! 오마이갓! Oh 아군 67? 63포야 2분 이전. 30초가 지났는데, 하하. 오마이갓. Oh 아니, 저2층에 그렇게 쏘는 게 아니라 가서 변질을 하라고. 오, 좋았어. 한건 했어. 어, 오, 좋았어. 킬 캐칭. 방금 뒤에도 같이 잘 잡았어. 좋았어. 하하 <laughs> 우리 둘다 라이언드 에쓰스버린거싫화야 레전드. 와! 이래고 보었어 와, 뭐야, 1인 구거 잤었구나. 나 전혀 모르고 있었는데? 야, 이거 아무도 안 때리냐, 이거. 무조건, 야, 얘들아, 무조건 좀 때려라. 킹구 혼자 때리는 불쌍하다. <목소리> 깔끔하게 방패 <밤을> 깨주고, 센스있게 <목소리> 망치까지. 어 야, 라임도 스톰 뭐, 이거, 연기 좋았다잉? 뭐하니, 뭐하니? 야, 저기 한조는, 이층에 얘는 그러니까 왜 하루 종일 기어다니냐? 아니, 왜 기어다녀, 맨날? 어, 좀 올라오, 2층을, 얘, 벽탁이 있는데, 팝을 밀고 있어, 이제는, 딜러가. 아, 어, 잘 박았는데. 와, 난사로 딱 깨주고, 딱두발 남고, 두 방. 와우, 오 마이 갓. 빵! <laughs> 이게 메커리지, 응이? 어, 드디어 올라왔어. 아니, 거기 은파를 왜 박는데? 친구야, 누가 올라오는데? 대체 한조가 저기 있는데 야, 와와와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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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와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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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와딜와준와 우와, 우와, 구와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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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와 우와, 친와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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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와와와와와와와 상대 다, 어, 보이... 좋아, 위도우 견제. 드디어 해주네, 드디어 해주네. 좋아, 좋아, 딜장 좋아. 오케이. 좋아, 좋아, 이런 건 프리딜이지, 프리딜. 어, 아, 내가 좀투로가 많이 뜨긴 하는데. 잡아주자, 어? 우와! 뭐, 뭐야 방금게야그 방금. 끈때한발 쏘고 차라리 한발 쏘고 맞추지. 얘왜 자꾸. 앞으로 급발진 아니야, 이 아까부터? 왜, 왜 자꾸 앞으로, 2단점프하얘기속다 진짜 아깝다. 이거 자리아가 안 돌았으면, 할만했는데, 자리아가 잘 돌았어, 얘. 이거. 틀렸고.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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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뭐야, 어, 뭐야! 와아아아아아아! 마이 아이스! 홀리 쉣! 뭐야, 방금? 오 마이 갓! 이거 뭐, 해 너? 잡아 이러니까 지지. 이러니까 우리가 지는 거잖아. 와, 와! 이러니까 이길 수가 없는 거지. 얘 이런, 얘 딜러 한 명이 이런데 어떻게 게임을 이겨. 아, 이제 그만 볼까? 아, 진짜 레전드였는데. And thoughts are running wild. We got a good thing going. While well, we got to feel amplified, singing to the morning. Countless hours spending by your side.